우리는 임무를 완수해야 해요. 상황은 보고 있었어. 칼바크를 구해줬구나.
미안해요, 누나. 그대로 놔뒀더라면 데이비드가 그 사람을 죽였을 거예요. 그렇게 되게 놔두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니야, 잘했어. 물론 칼바크는 위험인물이야. 하지만 그렇다고 이리나에게 당하게 놔둬서도 안 돼. 그를 심판하는 건 법이어야 해. 특정한 누군가가 아니란 말이지. 정말 잘해줘서 세하야. 검은 양팀의 관리요원 김유정이에요. 자, 이제 다시 베로니카에게 집중하도록 하자. 칼바크 턱스가 도주를 하면서 우리에게 전달한 메시지가 있어. 그가 남긴 중계장치를 극한까지 가동시키면 베로니카로부터 제일 위상력을 완전히 추출할 수 있다고 해. 운이 좋으면 이 방법을 이용해서 베로니카와 베로니카의 몸에 붙어있는 차원종 기관을 분리시킬 수 있을지도 몰라. 물론 상대는 제삼 위상력을 구사하는 베로니카야. 이 방법이 통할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베로니카 자신도 자신의 몸에 깃든 제일 위상력과 싸우려 하고 있어. 지금으로선 그녀의 의지를 믿는 수밖에 없겠구나. 그리고 또 한 가지. 베로니카한테서 추출한 제일 위상력은 모두 외부 차원으로 보내버릴 예정이야. 일부러 불러들이는 창을 활성화시킨 뒤 그로 인해 열리게 된 차원문을 통해 제일 위상력을 흘려보내려고 해. 하지만 이 방법을 쓰면 불러들이는 창 근처에 다시 차원종이 나타날 거야. 이들은 내가 직접 처리해줘야만 해. 들어서 알겠지만 이번 작전은 매우 위험하고 성공할 확률도 낮아. 물론 나는 시도하고 싶어. 하지만 너한테까지 이 일을 강요하고 싶지는 않아. 그러니 마지막으로 확인할게. 이런 모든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서라도 너는 베로니카를 구하고 싶은 거니?
물론이에요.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니까요.
좋아. 그렇다면 작전을 시작해보자. 우선은 이 길로 휴게소 근방에 나가서 적들을 처리해줘. 베로니카를 구출하자. 우리의 힘으로 말이야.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전 당신을 믿어요.